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충주에 관련된 컨텐츠를 많이 못 올렸죠. 그래서 충주 근교에 있는 수안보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먹을 만한 곳, 그리고 뭐 가볼 만한 곳 등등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원래는 오늘 수안보의 상촌식당을 오려고 했는데 그쪽에 문을 닫아갖고 더 봉춘식당으로 왔습니다. 여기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경찰학교 애들이 좋아해요. 경찰학교. 아우 배고파. 사장님, 짬뽕에 이렇게 문어 뭐 올라간 거 없어요?
사장님 주문 좀 할게요.
문어가 안 들어와가지고 잠깐만 한번 물어볼게요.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거 먹어야 되는데. 있어? 돼?
아, 돼요? 아, 오늘 있어요?
오케이.
그럼 그거 하나랑 사천 탕수육 소자 하나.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짜장은.
짜장도 먹어?
짜장 하나 시켜.
아, 다 털어 먹어라 그냥.
삼선 짜장.
제가 김 교수가 오늘 후원입니다. 여기는 문어 올라간 짬뽕이 메인인데 문어 들어올 때만 된대요. 나온다. 사천, 사천.
와, 양파 밑에 탕수육. 맛있어?
꼬바로네. 찹쌀탕수육.
매콤하다.
여기가 그 경찰학교 애들이 회식하고 이러다 보니까 맛이 안 되거든요. 맛있어, 이 동네는.
양파랑 잘 어울린다.
근데 입이 까다롭잖아요. 여기 괜찮네.
이것도 있네, 버섯. 이게 무슨 버섯이지?
그 뭔데? 능이버섯이잖아. 능이 맛있구만. 재밌는데 웃음 참지 마.
아니, 나 뭐 생각하고 있었어.
아, 술 땡기네. 맥주. 아, 맛있겠다.
아니, 제가 먹는 것만 영상 찍어도 상관없죠. 근데, 이건 안 합니다,
욕만 안 하면.
아, 여기 맛있어가지고 맛있다는 얘기하고 있어요.
아예.
제가 데려왔거든요.
예.
여기 문어가 메인인데
와, 씨, 미쳤다.
메뉴에 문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문어가 들어왔을 때만 이제 문어 올려달라고 하면은 올려주십니다.
따로 여기 와서 그냥, 물어봐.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충주 10년 살았어요.
와, 이건 뭐, 이게 뭐냐, 이게. 요거 조개도 들어가고, 홍합 들어가고, 진짜 안 들어간 게 없다.
흰색 UFO. UFO 머리.
그리고 우리의 짜장.
아, 짜장 씹실래.
삼성 짜장.
뜨거?
오, 예.
오, 오징어 많네, 여기 오징어.
오징어 많네, 여기.
여기는 원래 해물 이런 거 듬뿍듬뿍 줘요. 경찰학교 애들이 거의 메인이라서.
그놈의 경찰학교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와, 오징어 여기 실하네. 버섯도 크고 아주 그냥 재료를 아끼지 않는 착한 식당이죠. 일단 짜장면부터. 왜 그 조그만 데 먹어? 종지 그릇에다가.
알죠? 각자 겐치. 이 종지그릇에 먹으면은 감칠맛이 나요. 이 종지그릇.
면발 맛있다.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소스가 좀 강했으면 좋겠어.
와, 미쳤다. 여기. 국물이 엄청 진할 것 같아.
식당이요?
와, 이 짬뽕은 약간 맑은 국물 느낌이라기보다 걸쭉한 국물의 짬뽕 느낌입니다.
아, 여기 그런 사람들 오기에 좋아요. 서울에서 이제 수안보 여행 오시는 분들 지나가는 길이거든요. 아, 여기 흥미 있어요. 저녁이면 자리가 없어요.
아, 사람이 많아서 그러니까 인기가 많다.
아, 여기 경찰학교에서 경찰학교에서.
어우, 질기지 않다. 문어가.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반짝? 옷이 색깔 똑같아. 색깔이 옷이랑 똑같아.
오, 똑같네, 옷 색깔. 아주 하늘이랑 그 성당이 아주 그냥 죽이네. 수안보까지 왔으니까 이 정도는 보고 가야죠. 근데 이게 실제로 운영을 한대요. 예배를 드리는 성당이래요. 주일 예배. 오전 9시, 오후 3시. 아, 항상 열려있는 기도처. 아, 진짜로 여기 기도 드리는 거네? 아니, 예쁘다. 또 옛날 생각이 나네. 또 모태신앙으로서 내가.
모태신앙이에요.
여기는 어디?
전력홍보관,
뭐 보러 왔죠?
수족관.
수족관?
충주의 수족관은 돈을 내지 않아요.
<laughs> 그게 좋은 건가요? 제가 봤을 때는 그만큼 안 되니까 돈을 안 받는 거 아닐까요?
아니에요. 국가
그래서 우리가 살리는 컨텐츠, 수안보 살리기.
한국전력이 무료로 개방하는 수족관입니다.
아, 수영장도 있고 별게 다 있네 여기. 아, 너무 덥다. 근데 날씨 진짜. 아, 땀나. 내가 봤을 때는 수족관을 지금 운영할 수 있는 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받았네.
아, 망했다. 이런 거네, 산짐승.
맞아요. 엉덩이 보이시죠?
네, 저희가 그래서 잠깐 엉덩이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노루의 <laughs> 엉덩이, 그리고 다람쥐.
이 고라니네, 고라니.
<laughs> 역시 코로나 때문에 수족관을 이용하고 싶으시면 08시부터 19시 하절기, 동절기 08시부터 18시까지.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열지 않는다는 거. 여기에 또 탐방로도 있어갖고 여기를 걸을 수 있지만 오늘은 힘든 관계로 스킵. 여기가 하트 포토존 조형물. 하트.
망했네. 망했어. 코로나가 대한민국을 망하게 했네.
하루빨리 비가 와서 청소가 되기를.
내일 온대, 내일.
수안보 진짜 거의 이거는 뭐.
꽝 샤브샤브가 유명했던 곳이에요. 올갱이 해장국은 아직도. 지금도 수안보 살리기 뭐 이런 거 많이 하죠.
근데 쉽게 안 살아날 것 같아요. 꽝이네.
그쵸. 꽁요리가 유명한 곳이에요. 감자만두, 뭐 꽁요리, 콩국수 이런. 옛날에는 뭐 한 달에도 막 몇천 명씩 왔던 그런, 네, 그런 곳이었는데 여기 왼쪽이요.
꽝 한 마리 만리식당 진짜 많네. 어디로 가요? 오, 여기 예쁘다.
이제 저녁이 되면은 저 불이 다 켜집니다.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여기 이게 수안보 그 족욕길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왼쪽이요? 여기가 수안보 족욕. 아, 저기 할아버지가 벗고 있는데? 아, 여기서 샤워를 하시네, 할아버지께서. 여기서부터 족욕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오, 시원해.
물고기 있어, 물고기.
물고기도 있어? 어우, 박셀입니까? 뭐 맨발의 투혼이야? 할아버지 클라스. 저기서 샤워를 하시더니. 이게 원래는 족욕실인데 보면 밟지 마시오. 여기 앉는 곳. 여기가 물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졌어. 최악이네. 어? <laughs> 아, 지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기 딱 물 담그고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하다. 와우, 마운틴 족욕장. 아, 잘 돼 있네. 아, 깜짝 놀랐네. 이거 갑자기 길일 것 같지 않은 길로 갑자기 빠져갖고 이게.
아까 이거 보여줘야지 아까.
와, 이거 진짜 근데 좁다.
근데 분위기는
운전 못하면 진짜 이거 바로 빠진다, 옆으로. 분위기가 미쳤다. 진짜 여기는 찾기도 힘든데 막상 들어오니까 되게 느낌 있고 초록초록하고 카페 맛만 좋으면 진짜 여기는 추천할 곳이다. 어서 오세요.
네,
분위기도 있네, 카페가. 직접 만드신 사과 과자?
사과인가?
그리고 약과, 그리고 팥빙수.
아, 저기 있네. 건조기.
또 충주가 뭡니까?
사과.
사과가 유명하죠. 그러니까 사과가 나오네.
아니요? 충주 남간훈스가 유승이죠.
알겠습니다. 이거 바나나야? 아, 떡이구나. 찹쌀떡.
바나나들이 좀 별로였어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오지에다가 뭘 만들어도 사람이 와요.
사람들이 와. 응.
특히 오지에는 더 많이 찾는 편이죠, 사람들이. 요즘에는. 시내는 그렇게 많이 안 찾아요.
너무 뻔해. 지는.
여기는 진짜 주변 환경이
한 400평인 것 같은데? 아, 저 있네, 블루베리.
너무 예뻐. 블루베리 농장이야 이게?
저 뒤까지 하면 한 6, 7평 되는.
그래서 블루베리가 들어갔구나. 지금까지 충주 근교에 있는 수안보를 거의 한 3시간에 돌아다녀 봤는데 영상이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너무 금방 많은 곳을 돌아다녔기 때문에 정신없이 찍어갖고 어떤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